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40대 중반이 된 남자입니다. 몇 년 전 저에게 아주 무섭고 충격적인 일이 일어난 적이 있어서 이렇게 사연을 남겨요. 지금 생각해보면 너무 소름 돋고 몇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트라우마로 남겨져 있는데 여러분들도 꼭 조심하시길 바랄게요. 저와 아내는 주말 부부였습니다. 저는 서울에서 직장을 다니고 있었고 아내는 부산에서 일을 하고 있었는데 연애할 때부터 장거리 연애를 했어서 주말 부부가 되어도 괜찮을 것 같았어요. 아내와 저 둘 중에 서울이나 부산으로 옮길 수 있게 되면 그때 집을 합치자고 하고 주말 부부로 지내게 되었죠. 저희가 연애를 했을 때 저는 장거리 연애를 처음 해봐서 초반에는 걱정을 많이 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좋은 점이 많더라고요. 자기 개발도 할 수 있고 아내와 저만의 개인적인 시간을 가지니까 좋았습니다. 그래서 더 쉽게 주말 부부를 결정할 수 있었고요. 제가 주말 부부를 한다고 하니까 주위에서는 뜯어 말리는 거 있죠. 몸이 멀어지면 마음도 멀어진다고 하면서 장거리 연애는 괜찮지만 주말 부부는 힘들 거라고 차라리 다른 여자 만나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인터넷에 찾아봐도 주말 부부는 배우자가 바람 피우기 딱 좋다든지 집값과 기름값이 장난이 아니라고 하는 말이 너무 많았습니다. 그치만 저와 아내는 서로에게 신뢰가 많이 쌓여 있었고 제가 알던 아내는 바람을 피울 사람이 전혀 아니었기에 저희는 행복하게 결혼 생활을 시작했어요. 솔직히 신혼 때부터 주말 부부를 하니까 보고 싶기도 했고 결혼한 게 맞나 싶을 정도로 외로웠습니다. 아내도 저와 비슷했는지 결혼하자마자 아내가 바뀌었어요. 주말 부부라 할 수 없을 정도로 서울에 정말 자주 왔거든요. 아내는 일을 마치면 바로 부산에서 서울로 고속도로를 타고 밤늦게 왔고 새벽에 다시 부산으로 출근하기 위해 내려갔습니다. 평일에 적어도 두 번은 왔는데 아내는 보고 싶어서 왔다며 저에게 많은 애정을 퍼부어줬죠. 솔직히 부산에 혼자 있을 아내가 걱정되고 다른 남자가 있을까봐 무섭기도 했는데 이렇게 저를 좋아하는 마음을 보여주고 저를 자주 보러 와주니까 너무 안심되더라고요. 주말에만 만나는 주말 부부가 맞나 싶지만 그래도 자주 보니까 좋았습니다. 부산에 자주 내려가고 싶어도 일이 너무 바쁘기도 하고 그게 얼마나 힘든지 아니까 시도도 못했는데 아내는 그 힘듦을 감수하고 서울까지 와줘서 얼마나 고마웠는지 몰라요. 제 주위 사람들도 그런 아내의 모습을 보고 결혼 정말 잘했다라는 말을 엄청 많이 해주었습니다. 아무것도 아닌 저를 위해서 왕복 10시간을 달려서 와주니까요.
그래도 양심상 평일에 아내가 서울에서 와주면 주말은 무조건 제가 부산으로 내려갔습니다. 부산으로 가면 아내의 집으로 가는 게 아니라 데이트를 해요. 아내는 집에 있기 싫다며 주말에는 맛있는 음식도 먹고 예쁜 것도 구경하면서 데이트를 하고 싶다고 합니다. 제가 장난식으로 왜? 집에 누구 숨겨놨어? 라고 장난을 친 적이 있어요. 원래 아내의 성격이라면 웃으면서 그게 무슨 소리야 라고 했을 텐데 아내는 갑자기 정색을 하면서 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니야? 라고 하더라고요. 솔직히 화를 내는 아내를 보니까 왠지 집을 가봐야 할 것 같았습니다. 주말 부부를 하고 아내의 집을 초반에만 가봤지 그 뒤로는 한 번도 간 적이 없어서 가보기로 했어요. 그래서 다음 주 주말에 저는 아내가 살고 있는 부산으로 갔습니다. 그날은 아내의 집에서 편안하게 쉬고 싶기도 했고 저번에 정색을 하고 화를 낸 게 찝찝해서 눈으로 확인하고 싶기도 했거든요. 아내의 집으로 가니 제가 의심한 게 이상할 정도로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더군요. 티 안 나게 집안 곳곳을 서성이면서 누구를 들인 흔적이 있는지 찾았습니다. 그런데 아내의 집은 머리카락 한 톨도 떨어져 있지 않았고 모델하우스 같은 느낌이 가득한 거 있죠? 여보, 집이 왜 이렇게 깨끗해? 부산 집에 자주 안 와? 내가 평일에 대부분을 서울에 있는데 부산에 잘 못 오지. 그냥 잠만 자는 집이야. 봐, 아무것도 없지? 아내가 그때 화를 낸 게 이해가 될 정도로 집은 사람의 흔적이 전혀 보이지 않더라고요. 누구를 숨겨놓을 정도로 아내는 집에 자주 오지 못하는 사람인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깨끗한 집을 보니까 제가 아내를 의심하는 말을 듣고 아내가 많이 억울할 것 같긴 하더라고요. 아내한테 사과를 하고 그날 저희는 아내의 집에서 오붓하게 시간을 보냈죠. 그리고 일요일 낮에 서울로 올라가려고 하는데 아내가 자기도 나가야 한다고 하는 겁니다. 어디 가냐고 물어보니 친구들이랑 약속이 잡혀서 나가야 된다고 했고 아내와 같이 준비를 하기 시작했죠. 평상시에는 혼자서 대충 준비하고 나가는데 아내와 단둘이서 같이 준비하니까 왠지 모르게 다른 부부들은 평소에 이런 모습인 건가 하면서 우울해지는 거 있죠. 저희도 부부인데 주말에만 보고 어쩔 수 없이 각자 생활을 하니까 부부가 아닌 것 같아지면서 슬퍼지더라고요. 얼른 아내와 집을 합쳐서 같이 준비도 하고 같이 밥도 차려 먹으면서 부부 느낌을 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날부터 열심히 부산으로 일을 옮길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본 것 같아요.
아내와 같이 준비를 하면서 느낀 게 아내는 집안에 있는 물건이 어디에 있는지 잘 모르는 겁니다. 제가 여보, 드라이기 어딨어? 라고 물어보면 아내는 몰라. 왼쪽 서랍에 없어? 라고 했고 아내가 알려준 곳에는 항상 물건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늘 제가 뒤지면서 찾아야 했고 아내도 물건을 찾을 때 집안을 뒤지더군요. 자주 쓰는 드라이기의 위치를 모를 정도로 집에 자주 못 오는 아내를 보니까 다시 아내한테 잘해야겠다고 반성을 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얼마 뒤 아주 좋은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바로 제가 부산에 직장을 옮길 수 있는 거였죠. 제가 자리가 비면 무조건 들어가겠다고 말씀드렸었는데 팀장님께서 저한테 부산으로 가서 얼른 아내랑 둘이서 살라고 일부러 자리를 만들어 주셨어요. 결혼한 지 몇 년 만에 드디어 부부다운 생활을 할 수 있다는 것에 기대감이 부풀었고 너무 좋아할 아내를 생각하니까 제가 다 설렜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저희 사이에 아이가 생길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했어요. 사실 저와 아내는 결혼 전부터 아이를 꼭 낳고 싶다고 했지만 주말 부부여서 여유가 없었고 육아를 아내 혼자서 할 순 없었기에 시도를 하지 못했거든요. 그런데 제가 부산으로 이사를 가면 아내와 제 사이에 아이가 생길 수 있게 되었죠. 저는 그 소식을 듣고 바로 아내에게 전화를 건 뒤 소식을 전했습니다. 여보, 아주 좋은 소식이 있어. 나 드디어 부산으로 직장 옮긴다. 우리 드디어 합칠 수 있어. 이제 서울이랑 부산 왔다 갔다 안 해도 된다고. 근데 아내는 제 예상과 다르게 오히려 침착하고 조용하게 말하더라고요. 아, 그래? 원래 아내 성격이라면 제 말을 듣고 너무 좋아서 펄쩍펄쩍 뛸 게 분명한데 이렇게까지 침착한 반응인 아내를 보니까 제가 부산에 가는 걸 별로 반가워하지 않는 눈치더라고요. 왜 그래? 싫어? 여보 매일 일 마치고 서울까지 오는 것도 힘들었잖아. 그리고 결혼 전에도 일 정리되면 합치자고도 했고. 그리고 우리 이제 나이도 얼추 있어서 아이도 낳아야지. 아이? 너무 이르지 않나? 난 아직 일이 더 좋은데. 그리고 난 지금도 좋아. 굳이 날 위해서 부산까지 올 필요 없어. 내가 가면 되지. 다시 처음 보는 곳에서 일하면 적응도 힘들 텐데. 괜찮아. 그리고 난 부산 이제 싫어. 내가 서울로 가고 싶어. 여보가 직장 옮기지 말고 내가 서울로 옮겨볼게. 부산으로 갈 날만 기다렸는데 이렇게까지 반대를 하다뇨. 그리고 무엇보다 아직 아이를 낳을 생각이 없다는 아내를 보고 더 놀랐고 충격적이었어요. 이제 둘 다 30대라서 한시가 급한데 아이를 낳는 것이 이르다는 게 말이 되나요? 드디어 주말 부부 끝낸다는 생각에 기뻐했는데 아내가 갑자기 찬물을 끼얹으니까 실망감이 컸습니다.
그래도 아내가 부산보다 서울에서 살고 싶다고 말을 했으니까 아내의 뜻을 따르기로 결정했고 아내가 얼른 서울에 와서 같이 살 날만을 기다렸어요. 아내는 금방 서울로 옮길 수 있다고 했고 이번은 왠지 자리가 빌 것 같다며 기대했지만 늘 예상과는 다르게 안 됐습니다. 아내의 회사는 6개월에 한 번씩 서울에 있는 본사로 갈 사람을 뽑아서 가는데 아내는 매번 떨어졌고 다시 뽑히기 위해서는 6개월을 기다려야 했죠. 그렇게 반복이 되니까 몇 년이 되었고 아내는 서울로 오지 못했어요. 그동안 제가 여러 번 내가 그냥 부산에 가겠다고 그랬지만 아내의 고집을 꺾을 수 없었고 몇 년 동안 서울에 상경하겠다는 말만 하더라고요. 시간이 지날수록 아이를 낳는 것은 포기했고 아내가 평일에도 저희 집에 오는 횟수도 줄어들었습니다. 그래도 주말에는 서로 데이트는 했지만 예전만큼의 뜨거움은 없었죠. 사랑이 식어가는 느낌과는 별개로 다른 주말 부부들처럼 정석대로 결혼 생활을 이어나간 거죠. 그리고 아내의 생일이 다가왔습니다. 원래는 생일날이 평일이면 못 만나거나 생일 전 주말에 만나서 미리 생일 파티를 했는데 이번은 아내의 생일이 다행히도 주말이었어요. 그래서 생일 맞이할 겸 오랜만에 서울에서 데이트를 하기로 했죠. 예전과 달라진 저희 사이를 조금이나마 변화를 주기 위해서 열심히 아내의 생일 선물도 골랐고 서프라이즈를 하기로 했어요. 아내한테 일이 바빠서 주말에도 회사에 가는데 저녁에 집에 도착할 것 같으니 먼저 서울에 있는 집에 가서 기다리고 있으라고 했어요. 아내는 많이 서운해했지만 그래도 어쩔 수 없으니 집에 먼저 가 있는다고 하더군요. 정말로 일이 많아서 주말에도 회사에 가긴 했지만 그래도 간단한 일이라서 낮에 집에 갔습니다. 아내가 오기 전에 장롱 속에 숨어서 아내를 놀래켜 주려고 했고 장롱 안에서 아내를 기다리고 있었죠. 아내가 오기 5분 전 장롱에 들어가서 숨었고 아내가 집에 들어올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때 아주 충격적인 한 사람을 보게 되었어요. 옷장 문 사이로 침대 밑을 보는데 낯선 사람과 눈이 마주쳤거든요. 바로 제 침대 밑에 있었습니다. 저는 너무 기겁하고 놀라서 으악! 이라는 소리를 지르고 옷장에서 나와서 그 사람을 끌어냈어요. 한 젊은 남자였고 너무 무섭고 소름이 돋아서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죠. 우리 집에 있는 물건을 훔치려고 들어온 도둑인데 제가 낮에 집을 와버려서 탈출을 못하고 침대 밑으로 숨어버린 거라고 생각했어요. 저는 그 사람한테 화를 내면서 당신 뭐야? 왜 들어왔어? 라고 말을 했는데 그 사람은 아무 말도 하지 않더라고요. 아씨, 이 말만 반복했지 왜 우리 집에 들어왔고 왜 침대 밑에 있었는지 아무것도 말하지 않았죠. 경찰에 신고를 하고 싶었지만 제 두 손은 그 사람의 멱살을 잡고 있었고 경찰에 신고를 하면 보복이 있을까봐 두려워서 손을 쓸 수 없었는데 그때 마침 아내가 저희 집 현관문 비밀번호를 누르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그때 저는 드디어 경찰에 신고할 수 있겠다는 생각에 기뻤는데 아내는 집에 들어오자마자 소리를 지르며 으악 하는 겁니다. 아내도 저희 집에 낯선 사람이 있으니까 너무 놀란 것 같았습니다. 놀란 아내에게 저는 얼른 경찰에 신고해! 도둑이야! 라고 했지만 아내는 너무 놀랐는지 입만 막고 있었고 경찰에 신고를 못 하더라고요. 가만히 서 있지만 말고 얼른 신고하라니까? 빨리 112에 전화해! 제가 언성이 높아지고 화를 내니까 아내는 드디어 정신을 차렸는지 어, 알겠어! 하며 신고를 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그 남자는 소리를 지르면서 뭐야, 왜 전화해? 라고 하더라고요. 드디어 상황 파악이 된 건지 신고하지 말라고 했고 저는 경찰이 오기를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그 남자가 충격적인 말을 하더라고요. 저희 아내의 이름이 미화인데 아내 이름을 부르면서 미화야, 네가 어떻게 나한테 그래? 내가 너 때문에 어떤 짓까지 했는데! 라고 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그 남자가 제 아내 이름을 아는 건가요? 아내는 당황하면서 식은땀을 줄줄 흘리고 있었고 저는 아내에게 뭐야, 당신 이 사람이랑 아는 사람이야? 라고 했어요. 아내는 동공이 심하게 흔들렸고 저는 그 사람의 멱살을 잡고 있던 손목에 힘이 스르륵 풀리더라고요. 정말 아내의 사생활은 충격적이었습니다. 그 사람은 바로 아내가 만나고 있던 사람이었거든요. 정말 어떻게 이런 일이 생길 수 있죠? 그것도 아내 생일날 말이죠. 그때 경찰이 들이닥쳤고 그 사람은 수갑을 채워진 채 경찰서로 갔습니다. 저는 상황 파악도 제대로 되지 않은 채로 벙쪄서 경찰서로 따라갔고 그 남자가 경찰에게 조사를 받는 과정에서 충격적인 사실을 하나 더 알았어요. 그 사람은 바로 아내의 전 남자친구였다는 사실을요. 그리고 더 대박인 사실은 바로 아내와 사귈 당시에 아내 대신 교도소를 갔다 왔대요. 아내가 운전하면서 사고를 냈는데 조수석에 타고 있던 그 남자가 아내 대신 감옥에 가주었다고 하더라고요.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나요? 그 남자는 출소를 하고 아내와 다시 만났고 아내는 서울에서 그 사람을 만난 거였죠.
아내가 결혼 초에 서울에 평일에도 오고 자주 왔던 게 바로 그 사람 때문이었습니다. 아내는 저에게 나 그 사람 사랑 안 해. 그 사람은 나 대신 감옥 가준 게 양심상 걸려서 그래서 잠깐 만난 거였어. 정리하려고 했어. 라며 핑계를 대었고 저는 믿을 수 없었죠. 저 몰래 저희 집에서 자주 만난 모양입니다. 어떻게 침대 밑에 숨어 있을 수 있나요? 아내는 제가 늦게 온다는 말을 듣고 그 사람을 불렀고 그 남자는 아내가 아니라 제가 그 집에 들어오니까 너무 놀라서 침대 밑에 숨었다고 해요. 정말 믿기지 않는 상황입니다. 더 놀라운 건 또 한 가지 더 있었어요. 바로 아내는 이미 오래전에 서울에서 일을 하고 있었단 사실을요. 아내는 서울로 발령난 지 오래되었고 부산에 있는 집도 서울로 이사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남자와 자주 만날 수 있었고 저는 뒷전이었던 거죠. 제가 늘 부산에 갈 때마다 친구 집을 빌려서 거짓말 친 거래요. 그래서 드라이기 위치도 모르고 그랬나 봅니다. 생각해보면 증거가 이렇게 많았는데 왜 저는 몰랐던 걸까요? 지금 봐도 제가 너무 한스럽고 바보 같아요. 너무 후회 중입니다. 한 번에 아내의 비밀을 알아버리니까 감당이 되지 않았고 화도 안 나는 거 있죠. 오히려 덤덤했고 자책만 했습니다. 아내는 이제 만천하에 자신의 비밀이 다 드러났으니 아무 말도 하지 못했고 멍하니 앉아있더라고요. 경찰도 이런 사건은 처음이었다고 말을 했고 수사를 제대로 하기 시작했어요. 예전에 아내가 냈던 사고를 다시 재수사하기 시작했고 아내는 가중처벌까지 받으면서 감옥에 갈 수밖에 없었죠. 그 남자는 저에게 죄송하다고 사과를 했지만 저는 받아주지 않았습니다. 그 남자도 아내에게 배신당하고 화도 났겠지만 저 몰래 아내와 바람을 피우고 제 집에 함부로 들어온 건 잘못한 거니까요. 그 남자도 지금 생각해보면 왜 아내를 믿고 감옥에 대신 가줬는지 후회된다고 해요. 정말 그 사람은 감옥에서 몇 년 동안 있으면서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자기가 저지른 일도 아닌데 말이죠. 아무튼 저는 집으로 돌아와서 이사 준비를 했어요. 더 이상 그곳에서 못 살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사를 하면서 침대를 들여놓지 않았어요. 그때 옷장 속에서 침대 밑에서 그 남자와 눈이 마주친 게 트라우마로 남아서 침대 밑에 늘 누군가 있을 것 같거든요. 지금 생각해도 너무 충격적이고 소름이 돋았습니다. 결국 아내는 감옥에 갔어요. 자연스럽게 이혼을 했고 저는 혼자가 되었죠. 그리고 지금 글을 쓰고 있는 시점은 이혼한 지 3년이 다 되어갑니다. 어떻게 그 여자를 철석같이 믿었는지 모르겠네요. 이제 3년이 지나서 그 여자가 출소할 때가 되었는데 마주칠까봐 겁이 납니다. 혹시라도 복수를 할 것 같거든요.
여러분들도 여자나 남자 잘 보고 결혼하세요. 이런 비밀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